자, 앉으세요. 이건명 대표님 앞으로 나오세요. 앉으세요. 자, 앉으세요. 자, 앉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랜만입니다.
자, 회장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주세요.
여기 안국역에서 온 지 제가 이제 두 번째 이 자리에 섰고 총 14회차 부동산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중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장님께 강조할 사항 중에 변화를 읽어라. 변화를 읽고 토지에 투자를 하시라고 권유합니다. 특히 저평가된 임야와 농지를 사게 되면 수년 후에 금싸라기로 변하게 됩니다. 땅은 모든 재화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땅을 좋아하고 모든 분들이 좋아하죠. 재물이 모아지면 땅에다 묻어 놓습니다. 땅덩어리가 돈덩어리로 바뀌게 됩니다. 투기와 투자 너무 따지지 말고 무조건 땅부터 사실 것을 강조드립니다. 훗날 본인과 가족에게 또 대대손손 부자로 살게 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시기는 경기 불황일 때 땅을 살 적기입니다. 그 시기를 잘 이용하면 누구나 부자의 대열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첫째, 개발 가능성. 둘째, 장래성 있는 곳. 과감히 투자 시 행복한 노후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왕초보의 대박 투자법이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현재 정부의 각종 규제가 있는데 특히 수익성 부동산 조심해야 됩니다. 아파트나 상가 위험합니다. 땅 투자는 뒤에 분들 조금 조용해 주세요. 지방방송 끄시고 중앙방송에 집중하십시다. 땅 투자는 호황입니다. 왜 그러냐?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땅 공급이 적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1인당 600평밖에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 땅은 부정성의 원칙이 있고 부동성의 원칙과 세 번째 위치의 특정성이 있습니다. 투자와 투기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 주식을 예를 들어서 오늘 5억어치를 매입했다. 내일 되판다고 해도 그것이 투자냐 투기냐 이렇게 가를 수 없습니다. 적법하게 매매를 하고 부자가 된 이후에 따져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은행 수익률 정도 그 이상 생각하고 투자를 하면 되겠습니다. 불경기의 블루칩이 안전합니다. 부동산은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아야 됩니다. 첫째, 안전성, 둘째, 수익성, 세 번째, 환금성, 네 번째, 경제성을 따져서 네 가지 원칙을 견지해야 됩니다. 세 번째, 기본 상식은 농촌 지역에 있는 땅이 도시지역으로 편입 시에 도시지역 자연녹지가 되어서 산업단지, 테크노밸리, 항만, 전철 등이 됩니다. 다섯 번째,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해당 토지 주변의 개발 호재를 철저히 분석해서 믿을 만한 부동산 컨설턴트 말을 귀담아 듣고 무심히 듣게 되는 부동산 투자 권유도 들어보시고 동네에 있는 부동산 업자나 주변 사람의 말은 믿지를 마셔야 됩니다. 정확한 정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분들은 싸잡아서 내놓지 말고 모래 속에서 사금을 캐는 그런 것은 본인의 몫입니다. 여섯 번째, 눈 감고 묻어둔 8,800억이 80억이 된 사례를 전달하겠습니다. 10여 년 전에 화성시 병점리에 400평, 이 평당 22만 원 샀는데 주변 사람들이 만류를 했어요. 이 들판에 뭐가 들어서겠느냐. 그런데 전철 병점역이 입주를 했습니다. 웬만한 땅값, 서울시에 있는 웬만한 땅보다 비싼 평당 2천만 원이 되고 그게 80억이 됐습니다. 8,800만 원이 100배가 되어서 88억이 된 것이죠. 평범한 A씨는 현재 졸지에 부자가 되었고 빌딩을 짓고 상가 세를 받아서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사장님들도 적은 소자본으로 큰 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국책사업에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국책사업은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앞에서 특히 SOC, 철도, 항만, 공장, 도로 등 SOC, 공항, 도로 등 SOC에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산업단지, 테크노밸리, 대우 신도시 개발사업, 이런 국책사업은 축소가 된다든지 백지화가 된다든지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에 우리 수도권에 보더라도 김포, 파주, 용인, 화성시, 평택시, 시흥시, 광명시, 발산지구, 마곡지구 등 그린벨트가 해제되어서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죠. 최근에 매경신문에 보면 전국의 4만 3천 세대를 짓기 위해서 23개 지역을 개발 해제를 해서 지금 정부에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우리 사장님들 그 매경신문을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그 뉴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 5분 내지 7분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매월 이제 부동산 세미나를 합니다. 이번에도 10일 날, 17일 날 오전 10시 20분부터 11시 30분까지 역삼동 선릉역 5번 출구 D 네 번째 빌딩에서 1시간 동안 세미나를 개최하오니 오시면 제가 식사 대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